네, 오늘은 이제 신명기 십팔 장에서 이십일 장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신명기 이십 장에 있는 내용, 특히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전체적인 신명기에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무려 사백 년 넘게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어, 우리나라도 어, 일제의 잔재가 삼십육 년간의 일제의 압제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삼십육 년간의 기간 동안의 지배받음으로 인한 그런 일제의 잔재, 그 통치받았던 잔재, 그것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런 얘기가 요즘에도 나오고, 뭐 역사의 청산을 아직도 안 되어 있는 부분이 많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무려 사백 년간의 노예 생활과 종살이를 하였다고 하면 그들의 정신과 생각 안에는 그 노예의 어떤 되었던 노예 근성 또는 그 생각들, 그런 잔존들이 여전히 자리 잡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루아침에 씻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됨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 그 발자국 한 발짝 내딛는 것이 상당히 더딘 것입니다. 어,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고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을 통을, 통으로 광야에서 생활하면서 훈련하고 변화의 시간으로 새겨야만 했던 어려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만큼 그 중심에 뿌리박고 있는 어떤 이질적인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으로 채우지 못하는 그 쓴뿌리들이 어, 제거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것이죠. 오늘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죄의 쓴뿌리 라고 생각하면 여전히 우리를 순간마다 이것이 침범해 오고 또 해야 할 일을 못하게 하고 때로는 미루게 하고 가야 할 길을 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방해하고 어, 훼방하는 일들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있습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은 거듭 말씀드리는 것처럼 땅을 정복하느냐 마느냐의 싸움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누가 얼마나 가졌냐, 얼마나 많이 소유하냐, 누가 잘 싸웠냐, 이런 지금 싸움에 대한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 되어가는 것, 곧 성경의 표현으로 하면 성민, 우리의 표현으로 성도, 곧 거룩한 백성 되기의 과정이고 시간이다. 이렇게 보면서 우리가 이제 신명기를 계속 읽어나가게 되겠습니다. 오늘의 성도들도 그런 의미에서 얼마나 내가 많은 복을 누리는가, 또 복을 쌓았는가, 형통함을 누렸는가, 얼마큼 인생이 잘 됐느냐, 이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될 수가 없죠. 이 시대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러한 사명의 삶, 또 성도의 삶, 또 하나님을 닮아가는 거룩함의 삶, 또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르는 십자가의 삶, 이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이를 위해서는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경험하여 아는 삶이 늘 우리에게 더욱더 필요합니다.
어, 이를 위해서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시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더 알고 경험하시는 것을 통해서 참된 사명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신명기 이십 장의 이제 말씀을 중심으로 보겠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이제 함께 좀 읽으시겠습니다. 이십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일 절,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아멘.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해가는 모든 과정과 전쟁은 이 전체를 통틀어서 하나의 제사라고 얘기합니다. 곧 오늘로 치면 예배인 것이죠. 예배. 예배의 삶. 그러니까 지금 전쟁인데 전쟁이고 싸우는 거잖아요. 살육하고 내가 죽, 죽을 수도 있고. 그런데 이 과정을 전체를 제사다, 그러니까 하나님 섬기는 일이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오늘날 성도들도 한 걸음씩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어내는 것이거든요. 그것 사실은 그렇게 따지면 이것도 전쟁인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는. 그런데 이 정복전쟁 전체가 곧 이스라엘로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완성해가는 일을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거대한 예배다, 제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도 이제 지금 싸움으로 이제 나가기 전에, 전쟁하기 전에 군사 지휘관이 먼저 앞장서느냐? 그렇지 않죠. 오늘도 먼저 앞장서서 제일 먼저 나가서 얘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제사장이 먼저 얘기합니다. 그렇죠? 전면에 서서 앞장서서 무언가를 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이 절 말씀에 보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냥 우리 성경으로 이렇게 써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이렇게 읽으면서 지나쳐 버리는데, 이 말씀 한 절 한 절을 잘 쪼개서 보면 그 안에 이렇게 나아간다, 백성 앞에 나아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백성 앞에 나아갈 때 그 나아간다는 것은 아주 굉장히 근접해서 가까이 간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 말씀 안에. 그러니까 지금 백성에게 나아갈 때는 굉장히 밀착하여 가까이 그들에게 접근하여 가까이 가는 거예요. 그리고 말한다 그러는데, 여기서 말하는 건 제사장이 자신의 입으로 얘기하는 것이지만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가까이, 아주 밀접해서 가까이 가서 다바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근데 이게 의미가 뭘까 하는 것이죠. 제사장이 갖고 있는 역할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재하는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지금 나에게 임하셨다, 우리에게 임하셨다, 그래서 그 말씀을 전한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성막에 얘기했던 것처럼 셰키나 그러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곳이 영광스럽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제사장이. 그렇게 해서 지금 하나님의 임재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 다음에 삼 절에 뭐라고요? 그러므로 겁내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놀라지도 말라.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 겁, 어, 겁낸다, 두려워한다, 떤다, 놀란다가 사람의 감정의 점층적 표현이잖아요. 처음에 사람이 망설이고 겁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그 두려움이 계속되고, 이제 그러고 나면 몸이 이제 막 떨리고, 겁을 먹었으니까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는 놀란다. 이게 지금 더 점점점 이제 강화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시험과 고난과 인생에 우리가 어려운 일을 겪을 때 성도들의 태도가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두려워, 염려하고 걱정하다 보면 근심이 지나쳐서 이제 몸을 떨게 되고 그게 몸의 병으로 오고 어, 삶에 영향을 미치는 일들로 벌어지게 되죠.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의 백성 상태도 지금 똑같습니다. 전쟁에 나가야 되는데 자기들이 지금 나가야 되는데 두렵습니다. 염려하고 걱정에 지나쳐서 몸이 떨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두려움이 백성 전체를 감싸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사장이 하는 일이 뭐냐면 제일 먼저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 겁낸다, 약해지는 이 상태들 두려워한다, 이런 것이 사실은 어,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경험하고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뜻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룩한 백성이라고 아무리 <laughs> 얘기해도 전쟁 앞에 나가고 시험 앞에 나가고 두려움 앞에 나가면 또 떨고 있거든요. 지금 행하는 이 모든 가나안의 여정과 이 모든 전쟁과 이것은 뭐예요? 결국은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아니냐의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어, 이 본성적으로 악하고 죄인이고 이스라엘은 본능적으로 여전히 그 노예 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그 두려운 마음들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온전한 믿음이 그들 안에 새겨져 있지 못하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오늘 이 말씀은 우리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해서 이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결코 아니에요.
성경에서 마음을 극히 담대하게 하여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이런 표현들 우리가 많이 봤는데 그 표현들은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고 너희들이 마음을 강하게 하고 마음을 굳세게 먹고 정신 차려서 잘 싸워서 이겨라 그런 뜻이 결코 아니지 않습니까? 여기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 우리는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전쟁은 하나님의 몫이에요. 모든 싸움과 전쟁을 우리가 마음을 극히 담대하게 하고 마음을 단단히 먹고 힘을 내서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믿는 믿음의 자세로 나가는 거예요. 여전히 떨리고 두렵고 겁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당연히 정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면 이 전쟁은 패하는 거예요. 아무리 내가 마음을 강하게 먹어도, 내가 아무리 정신력이 강해도 이 전쟁은 패합니다. 왜냐하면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리적으로 내가 강하고 내가 심리적으로 뭔가 마음을 단단히 먹고 육체적으로 뭔가 단련해서 이것을 극복해내는 문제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결국 뭐냐, 이 싸움은 하나님을 신뢰하느냐 믿느냐의 전쟁이라고 선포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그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다윗의 고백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구약성경 사백삼십팔 면, 구약성경 사백삼십팔 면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 우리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백삼십팔 면, 제 성경으로 사백삼십팔 면 전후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 말씀 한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한 절 더 볼 텐데 이번에는 육백팔십일 쪽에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우리 구약성경 육백팔십일 쪽 역대하 이십 장 십오 절 말씀 우리가 또 한번 읽겠습니다. 야하시엘이 시작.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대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성도들의 영적 전쟁도 이와 마찬가지란 얘기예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 제가 읽게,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믿으십니까? 이 말씀대로라는 겁니다. 전쟁 앞에서 겁내지 말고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놀라지 않을 이유는 우리의 전쟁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이기는 이유가 뭐냐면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 되게 명확하게 써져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우리가 마음대로 읽어버리면 이 메시지들을 놓칩니다. 자꾸 잊어버려요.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꾸 내 것이라고 여겨요. 결코 우리의 것이 아니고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아닌 일들을 명확히 아는 것도 영적 지혜입니다. 그게 분별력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의 싸움이라는 것을 이 새벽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강하게 하셔서 뭘 이기게 하신다 이렇게 이해할 것이 아니라, 뭐 하나님께서 어느 날 진짜 뭐 야, 얘들아 마음 단디 묵으라 <laughs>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할 수 없어요. 이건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가는 믿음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언제나 나의 약함을 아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 싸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한 절 더 읽을 텐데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의 바울의 고백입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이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을 신뢰하라, 곧 믿음을 소유하라. 오늘은 이 메시지 한 절로 정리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씀들을 기억하시면서 그 어떤 사람의 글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위대한 사람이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약한 사람들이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은 하시는 일들 가운데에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갈 수 있도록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내가 해야 된다고 착각하고 우리가 그것을 나의 부담으로 여겨서 그렇게 행하지 못함으로 인한 죄의식 가운데 또 빠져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이 결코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인생을 우리가 살아낼 때에 하나님은 결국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요, 모든 두려움과 염려와 놀랄 만한 일들 가운데서 우리가 염려하지 않을 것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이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것이다. 그 믿는 믿음을 소유하도록 나는 싸워야겠구나. 그렇게 오늘 여기시면서 또 거룩한 성도의 하루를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도할 때에 하나님, 결국은 믿음의 싸움입니다. 믿음을 소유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라고 하시는 그 말씀대로 주를 믿는 믿음의 마음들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내가 더 순종함으로 더 큰 믿음, 그 믿음으로 또 순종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또한 나를 통하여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주여 성령으로 은혜로 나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또 중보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발견하는 것은 이 두려움의 문제, 염려의 문제, 걱정의 문제, 놀라거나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 모든 문제들은 결국은 나의 믿음이 없음으로 인하여 내가 하나님에 대한 신뢰함을 갖지 못하여 생기는 어려움의 문제입니다. 내가 몸에 질병이 있어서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상황의 어려움 때문에 여전히 염려하고 걱정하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나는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약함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믿음이 약하여 하나님 앞에 늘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놀랄 수밖에 없는 것이, 떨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을 극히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믿음 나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두려움의 문제가 오나 염려의 문제가 오나 두려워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아버지 떨지 않고 놀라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나보다 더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나보다 더 강하다고 하는 그 말씀 붙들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담대하라 말씀하신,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주님께서도 결국은 세상을 이긴 것은 주님이 이기시기 때문에 우리가 담대할 수 있음을 말씀 가운데 선포하고 계시는 것처럼 전쟁 앞에서 겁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떨지 않고 놀라지 않을 이유는 무릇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그 승리의 믿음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의 이 싸움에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극히 강하게 하여 아버지, 우리가 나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므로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그 믿음으로 온전하여지는 은혜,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므로 그것으로 감사하고 감격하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한 어르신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성태 집사님, 김영란 집사님, 김옥선 권사님, 이재식 집사님, 장재우 집사님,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박예자 집사님, 주님 항상 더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박민지 청년 아버지 하나님 그 컨디션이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체력도 아버지 안정되게 도와주셔서 더 이상 편도가 붙거나 열이 오르거나 하지 않도록 하나님 그 육신의 강건함을 주시고 면역과 모든 아버지 체계가 아버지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심령을 더욱더 극히 강하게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믿고 주님께 모든 것을 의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의 병과 같이 오는 두려움과 염려의 문제들을 다 극복하고 이 아버지 하나님, 악한 영들이 우리를 침범하며 거짓으로 속삭이는 말들에 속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최건호 청년, 김사민 청년, 김사윤 청년, 여지원 청년, 여찬기 청년, 이신영 청년, 아버지 하나님, 진로와 학업과 아버지 직장의 문제, 취업의 문제, 하나님 모든 것 위에 하나님 부어주셔서 다음의 청년의 세대들이 우리 부모의 세대보다 더 나은 세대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들 가운데에서 당하는 모든 문제들로 인하여 염려하고 두려워하며 놀라지만 떨지 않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옵소서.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김희주 학생 이제 고삼인데 아버지 하나님 모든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에 즐거움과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되 두려움과 염려의 문제부터 벗어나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면 그 앞길을 열어주시고 형통케 하시며 승리하게 하시는 주님이 계시다는 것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위대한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위대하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사명의 사람들, 연약하고 병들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음을 우리가 발견하는 이 고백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긴다 하시고 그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선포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성도들의 오늘날의 영적 전쟁 가운데에서도 승리할 수밖에 없는 것은 믿음만 가지고 있으면 결국은 하나님께서 싸우시는 전쟁에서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해야 한다는 아버지 하나님 그 분별하지 못하는 생각, 또는 아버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인생이 아버지 두려움과 염려 가운데 있고 놀람과 떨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 이 모든 과정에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성도들의 삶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다음 세대들 또한 인생에서 만나는 장벽과 같은 벽과 같은 일들을 만날 때에 그것을 넘지 못할 일로 여겨서 그 안에서 낙심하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혹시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믿음 가지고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앞서가시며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승리하게 하실 것을 믿고 신뢰하는 마음, 하나님께 그 마음을 온전히 내어드림으로 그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어려움들 앞에서도 평안할 수밖에 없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 다음 세대가 성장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그 삶의 자리에서도 믿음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승리하는 오늘 하루 또 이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